일곱 번째 수술 마치고 오래 살았나 보다. 이번 수술은 내 삶에서 일곱 번째다. 퇴원을 앞두고 떠올려 본다. 관록이 쌓이다 보니 기쁜 표정 환자로 변했다. 수술실에서 나오면서 마취에서 깨면서 제일 먼저 성호경을 긋게 되었다. 병원 시설들이 좋아졌다고 생각하고 좋은 점만 보인다. 의사, 간호사가 잘해준다고 생각하고 치료 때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게 되었다. 육체적 고통을 누군가를 위해 봉헌하게 되었고 자고 또 잘 수 있으니 상팔자로 생각하게 되었다. 밥도 반찬도 맛있고 침대도 편해서 이번 생활도 할만하다 여긴다. 너희는 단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